오늘 그 운동 같이 할 친구가 왔어요. 여기 센터에 왔는데 그 유튜버 공식 로무세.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큐놈입니다. 큐놈. 네, 봉길이 형 말 잘 듣고 <laughs> 조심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화해했잖아 이제.
아, 그쵸. 강현이가 너무 착해서 얘가.
근데 되게 착하대 나 보니까.
네, 다음에 한번 같이 운동하는 걸로.
아, 좋지 좋지.
네.
다.
지금 삼 일 만에 기적적으로 복근이 다 없어져서.
아, 진짜?
네.
나, 나 살쪄가지고 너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둘 다 찍을 게 없어. 형.
응, 응.
어, 어색해.
<laughs>
안녕하세요. 길브로 봉길의 부인입니다.
제 와이프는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얼마 전에 댓글로 뭐 헬창 남편이 진짜 뭐 최고의 남편인가요? 이러면서 뭐 질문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와이프한테 한번 그거를 제 사실인가 와이프 또 생각이 어떤가 한번 물어볼 겸 한번 이렇게 또 밥 먹는 자리에서 한번 또 간단하게 찍어봅니다. 자, 첫 번째, 헬창은 친구가 없다. 평일엔 퇴근 후 헬스장만 가지. 근손실 난다고 술도 안 마시니 친구 유지하기가 힘들어. 친구가 대용군이랑 광배근, 광배근밖에 없음. 대태근이랑도 아직 어색한 사이.
응.
어,
아, 친구가 없는 건 아닌데 가려서 만나긴 하지.
어, 어, 그치.
응. 응. 왜냐면 술 먹는 친구들은 잘 안 만나고 이제 운동하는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들을 더 자주 만나서 그런 건 있지.
술 먹는 친구, 어.
응.
그래, 친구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다.
없는 건 아니야.
없는 건 아니다.
어.
오케이. 자, 헬창남에게 주말은 근육 합성하는 날이다. 집에 있을 거야. 어, 회식 때 팀장이 따라주는 술도 그 약 먹듯 먹는 놈이라 친구들 만나서 술 빨 일도 없고 맨날 집에서 애기 봐줄 거야. 이건 어떻게 생각해?
일단 술 먹는 일이 자주 있진 않으니까. 그리고 헬창들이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빠는 일단 밖에서 술 먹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먹어도 집에서 먹을 거니까. 어.
음.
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면 애기도 다 자연스럽게 더 잘 봐주겠지.
이거 여기 방송이라 너무 좋게만 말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내 생각이야.
<laughs> 리얼로 가야 되는데 이거.
<laughs>
이거 좋게만 말하면 안 돼. 재미없다고.
아, 그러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자, 그 다음 평일에, 평일에도 퇴근 후 한 시간만 줘라. 근육 갈기갈기 찢어놓고 집에 오면 이, 집에 오면 이후엔 너만의 머, 머슴임.
너는 집에서 단백질 파우더만 타놓고 있어. 그것만으로도 감, 감동하는 놈들이야. 어?
그치, 단백질 쉐이크 타주고 뭐 반찬 투정도 따로 안 하고 하니까 좋긴 좋은데 <laughs> 뭐 어떻게 얘기해야 돼?
어. <laughs> 어? 퇴근 후 한 시간만 주면 되는 것 같아?
아니지.
난, 난 두 시간이지.
어.
난 두 시간. 운동 가는 시간, 오는 시간 포함해서.
그치, 그치.
마지막. 엄마한테 물어봐. 아니, 이미 들었을라나? 엄마들이 남편 밥 차려주기 얼마나 괜찮은지 알지? 헬창들은 닭가슴살만 데워주면 끝이야. 닭가슴살 요리할 일도 없어. 그냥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 혹시나 기름에 볶지 마라. 이혼 사유다.
어, 이거 완전 맞아. 어, 기름 몇 그램 했어.
<laughs> 어.
뭐, 뭐, 그냥 닭가슴살만 돌려주면 되긴 해.
어.
왜냐면 오빠 반찬 투정 안 하니까.
어.
근데 기름 하지 마라, 몇 그램이냐, 이런 거는 좀 귀찮긴 하지. 밥도 그람수 재서 담아놔, 담아놓고 <laughs> 해야 되니까.
응. <laughs> 음.
근데 이제 적응됐지. 차라리 막 반찬 투정해가지고 반찬을 맨날 걱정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거는 그냥 그람수대로 담아주고 그러면 되니까.
음. 어.
<laughs>
할 게 없지? 반찬 같은 거.
어, 그치.
어.
왜냐면 찌개도 어쩌다 한 번씩 먹고.
어.
어, 그러니까.
어.
고기도 그냥 뭐 소고기나 돼지고기도 먹긴 하는데 그것도 그냥 굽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따로 뭘 할 필요 없어.
그니까. 그렇지.
그렇다고 해서 양념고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어,
기, 더 맛있게 하려고 기름에 볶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어.
맞지? <laughs> 대충 뭐 맞네요. 어, 대충 이게 맞는, 맞는 말인 것 같네. 누가 쓴 거지? 이거 되게 정확한데? 오빠 이렇게 밖에 이런 거 입고 다니는 건 어때?
예전에는 진짜 싫었는데 이게 오빠 부인이 돼서 적응이 된 건지 이제는 진짜 아무렇지가 않아가지고 오히려 막 너무 가리고 입고 다니면은 더 어색한 것 같은 느낌?
어. <laughs> 어. 어, 어. 아, 그래?
어.
이게 결혼하니까 누구한테 뭐 잘 보일 일이 크게 없으니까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어, 인터뷰 해줘서 고마워. 어. 오늘 어, 부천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그 미팅하고 이제 바로 이제 운동하러 또 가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광고를 하나 받았어요. 유료 광고. 이번에 프로틴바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돈 준다고 해서 아무거나 막 받은 건 아니고, 어, 이 시국에 또 아무거나 막 받으면 안 되니까. 어, 닥터리브에서 만든 단백질 바인데, 제가 보통 운동하러 가기 전에 한 탄수화물 사십에서 오십 그램 먹고, 그 다음에 단백질을 한 이십 그램 정도 먹어요. 근데 이게 바 두 개 정도 먹으면은 어, 탄수화물 한 사오십 그램 되고 단백질 한 이십 그램 조금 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딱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양이 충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맛도 괜찮아. 근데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단백질 이십 그램이면은 닭가슴살 백 그램, 어, 한 덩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백질 양도 굉장히 많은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가 맛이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이게 초코 맛이랑 그 다음에 이게 플레인 맛, 그리고 이렇게 치즈맛 세 개인데 저는 초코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초코맛. 이게 약간 우유맛 나야 된다고 하나? 우유맛? 아무튼 우유맛 비슷하게 나고, 또 플레인 맛도 맛있어요. 플레인 맛이 음, 뭐 엄청 바삭바삭거려요. 엄청. 이게 먹어보니까 포만감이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음. 제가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그 설명란에 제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저는 이제 미팅하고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있네.
떠주며 영원히 널 닮아가며 너만을 사랑해야지. 설레임이 없는 사랑.
어, 이제 미팅 끝나고 운동하러 가자. 운동하러. 오늘 운동 이 차전. 오늘 상체한 날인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두 번 나눠서 하는 걸로. 그래서 아까 승규랑 가슴이랑, 아 저기 어깨랑 등 했고, 지금 가가지고 가슴이랑 삼두 하는 걸로 해서 오늘 상체 다 마무리하는 걸로. 어, 오늘 하루 꽉 차네 그냥. 어우, 주차장이 넓네. 어. 이거 지하 육 층까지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지금 부천의 짐무드? 짐무드인데 제 아는 분이 여기서 계셔가지고 오늘 공짜로 헬스 해도 된다고 해서 일로 왔어요. 이거 알려나? 사람들? 이거 광고 아니야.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닌데 이거 이마트에만 파는 건데 칼로리 사십 칼로리고 엄청 맛있어. 이거 먹고 운동하러 가자 빨리. 아, 이걸 무슨 맛이라고 설명을 해야 되냐 이게. 맛있어 맛있어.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수, 수분 보충하고 하면은 괜찮아요. 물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좀 이온음료도 좀 괜찮고. 이거는 사십 칼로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탄수화물 십 그램밖에 안 들어와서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마스크도 주네. 응? 마스크도 줘. 응. 운동하는 것도 찍고.
여기 머신 느낌 너무 좋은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무슨 프레 프레 뭐야 이거? 프리코? 프리코?
아,
제 인생에
아.